네, 포스코홀딩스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뭐 한 영 점 일삼 퍼센트 정도, 예, 약보합 수준에서 등락 좀 이어가고 있고, 어, 프로그램 일단 매도 물량이 좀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최근 뉴스 플로우 뭐가 또 나왔는지 한번 좀 살펴보면은, 예, 장인화 그 새로, 예, 부임한 회장이죠. 네, 조직 슬림화 가속화한다. 예, 해서 뭐 미래기술연구원 이런 쪽 분사 추진을 하고, 뭐 지주사 인력 규모 줄이고 알앤디 역량을 강화한다 해서 뭐 분살 빼기 작업 일환이고, 올 하반기 일단은 분사를 좀 목표로 하고 있다라는 부분, 예, 뉴스가 좀 나와줬던 사항입니다. 뭐 이 이외의 뉴스 뭐 달리 나온 부분은 없고요. 어, 일단 전반적으로 뭐 평이한 그런 뉴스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어, 먼저 일단은 장중, 예, 수급을 좀 한번 살펴보면은요. 외국인, 예, 외국인이 일단은 아홉 시 반 정도, 이때 일단은 순매수가 좀 들어왔다가 그 이후부터는 계속적으로 좀 매도가 나왔습니다. 예, 반면에 이제 두 시 넘어서 두 시 이십 분부터는 다시 예, 순매수가 좀 일부 좀 유입이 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어, 장중 가집계이기 때문에, 예, 장 막판에 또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은 있다. 예, 하지만 참고 정도는 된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외국인은 일단은 매도를 장중에 좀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예, 그리고 기관 수급을 좀 보면은, 어, 아홉 시 오십 분부터 일단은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됐다가 열한 시 이 정도에 다시 또 매도, 어, 그리고 또 한 시 십오 분 정도에 만 사천 주 매수가 또 들어왔다가 또 칠천 주, 두 시 이후 두 시 이십 분에 또 칠천 주 매도를 하면서 지금 또 공방 좀 일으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보시면 연기금에서는 일단은 매수세가 장중에도 좀 유입이 되다가 두 시 넘어서부터 일부 매도, 어, 진행이 된 상황이고, 어, 투신은 뭐 매수, 매도, 또 매수, 어, 이런 식의 일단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고, 기타 법인에서는 일단 매도 물량이, 예, 그 열한 시 이후부터 조금씩 나와줬던 상황입니다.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이거는 장, 어, 가집계이기 때문에 잠정, 어, 투자 추이기 때문에 달라질 수 있는 부분, 어, 염두에 두고 좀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어쨌든 외국인은 일단은 장중에 매도, 그리고 기관은 순매수, 어, 좀 나타내고 있다. 아, 이렇게 일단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보시면 프로그램도 한번 보시면요. 어, 지금 프로그램 매도 물량이 좀 점진적으로 좀 나와주면서 일단 주가도, 어, 조정, 어, 좀 받았던, 예, 그런 상황이고요. 예, 순매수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매도가 근근히 나와주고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어, 아직까지 뭐, 어, 반등을 좀 만들어갈 수 있는 아직은 형국은 아니지만, 뭐 그렇다라고 해서 뭐 크게 확 밀어버리지도 않는, 예, 그런 부분이라고 일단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예, 금일 장중에 프로그램을 일단은 순매도를 좀 나타내고 있고, 어, 수급표를 한번 좀 살펴보면은요. 네, 외국인, 예, 매수 양이틀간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되다가 장중 가지깨지만 일단 매도가 좀 지켜주고 있는 상황이고, 뭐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한 백만 주 정도, 어, 매도 우위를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순매도. 어, 그리고 개인 수급을 좀 보면은, 어, 매수세가 좀 얕아지는, 얇아지는, 예, 그런 부분이고, 뭐 매도했다 지금 헷갈려하는 구간입니다. 예, 개인 수급을 보면은. 예, 어쨌든 어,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예, 칠십육만 주가량, 예, 순매수 우위를 여전히 좀 나타내고 있고, 기관 수급을 좀 보면은 예, 매도가, 어, 삼 거래일 정도 일단은 나오다가, 어, 장중 가지깨지만 일단은 장중에 일단 순매수가 좀 지켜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투신이라든지 연기금 이런 쪽, 예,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 장중 가지깨로 좀 체크를 하실 수가 있고, 어, 연기금 아무튼 계속적으로 일단은, 어, 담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빠지면 빠질 때마다 일단은 매수를 진행을 하고 있는, 예, 그런 상황이고요. 뭐 비중 조절 정도로 좀 진행을 하고 있는, 예, 분할 매수 뭐 이런 쪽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어쨌든 기간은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이십삼만 주가량, 예, 순매수 우위를 좀 나타내고 있다. 네, 수급 뭐 나쁘지 않은 상황입니다. 네. 다음 보시면은 어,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월봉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다시 한번 또 안 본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이 중요합니다. 네, 이 구간 돌파짜리. 네, 이 구간에서 한번 지지 테스트하고 이런 부분 움직임이 좀 나와줄 수 있는 상황도 있고요. 어쨌든 이 구간이, 어, 이 구간 전후에서 잘 지켜준다라고 하고, 어, 수급 매수세가 이 구간 때 유입이 된다라고 하면은 뭐 상당히 좋은 흐름을 좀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일봉상 한번 좀 살펴보면은요. 어, 먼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중바닥 찍고 그 다음에 일단 반등 이후에 박스밴드 만들면서 일단은, 어, 횡보했던 구간, 어, 지금 박스 하단을 좀 깨면서 지금 직전 저점 근처까지 일단 내려온 상황입니다. 어, 지금, 어, 추가적으로 아래 구간 빠질 구간도 좀 남아 있고요. 어, 직전 저점을 한번 깨고 흔들고, 예, 그 다음에 또 이제 매물 소화하는, 예, 흐름을 좀 보여줄 수 있는, 예, 그 포인트라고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겠고요. 뭐 이 구간 안에서는 거래량이 없으면요, 그냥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리고 뭐 저점을 어느 정도 잡아가는 부분, 완전히 거래량이 말라야지, 네, 어느 정도 저점을 잡아갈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어, 그 이후에 뭐 횡보하던 아니면은 또 다시 한번 거래량을 증가시키면서, 어, 반등을 또 일부 만들어갈 수도 있는 부분이 있지만, 현재 시점은 좀, 어, 쉬어가는 흐름 정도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박스 하단을 좀 깼기 때문에 한 번 더 눌렀다가 가는 그런 확률이 좀 많이 높은, 어, 현재 상황이고요. 뭐 어쨌든 이 종목 가지고 계신 분들은 뭐 단타, 뭐 단기 뭐 이런 쪽으로, 어, 바라보고 진행하신 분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뭐 이 정도 구간까지 내려올 것도 분명히 예측을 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네, 그리고 뭐 지금 현재 구간 뭐 그렇-, 그렇게 뭐 부담스러운 예, 그런, 어, 흐름은 아니기 때문에 뭐 크게 뭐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어차피 일단은 일, 이 분기, 예, 상반기 때는 예, 부진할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을 시장에서 다 인식을 하고 있고, 어, 그 다음에 예, 하반기부터, 어, 점진적으로 일단은, 어, 사업 이런 쪽 다시 한번 또 제대로 또 돌아갈 수도 있는 부분도 있고, 어, 올해가 아니더라도 당연히 내년, 예, 내년을 또 바라보고 투자를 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어떻게 보면 반대로, 어, 주가 좀 밀려 있지만, 어, 싸게 담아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좀 주어지는 부분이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현재 뭐, 어, 뉴스라든지 수급 상황, 뭐 특이 동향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어, 그리고, 어, 뭐 오늘 뭐 분차트상 한번 더 살펴보면은, 예, 마찬가지로 일단은 계단식 하락세를 좀 나타내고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예, 반등이 나오더라도 일단은, 어, 매도 물량, 어, 좀 진행이 되면서, 어, 조정을 좀 받고 있는, 예, 그런 모습이고, 어, 어쨌든 이 구간 안에서요, 네, 변동성 위아래 많이 주면 줄수록, 예, 확률적으로, 어, 횡보를 하든, 예, 상승을 돌릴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좀 많이 크기 때문에, 어, 지금 체크해야 할 포인트는, 예, 수급이라든지 그다음 거래량 이런 부분 가지고 증가되는지 이런 것만 좀 체크를 해 나가야 되는 현, 어, 그런, 어, 시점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장중 뭐 특이 동향 크게 없습니다. 네, 뭐 프로그램 매도 일부 좀 나와주고 있고, 어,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 예, 교착 상태, 예, 위치에 있고, 다만, 어, 장기 수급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나쁘지 않은, 예, 그런 상황이다. 아, 이 정도로 일단 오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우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예, 실시간 정보 공유방, 예, 대응방 오픈해서 좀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예, 모든 정보 총망라해서, 예, 톡방에서, 예, 실시간 대응 함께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예, 포스코홀딩스 종목으로 좀 고민이 많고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은 꼭 방에 입장을 해서, 어, 대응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네, 영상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예, 포스코라고 적어서, 예, 문자 남겨주시면은, 예, 순차적으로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으로는 아무래도, 예, 바로바로 실시간 대응점 말씀드리기 어려운 상황이니까, 아, 톡방에 꼭 입장해서 편안한 투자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